<laughs> 지 혼자 내, 지 혼자 내려가고. <laughs> 사람, 사람이, <laughs> 사람이, 어, 이거 정리하고 있는데 지 혼자 내려가고, 저기서 지 여기까지 <laughs> 지 혼자 내려가고, 내려와서 사람 내려오는 거 찍고 있고. 어? 지 혼자, 지 혼자 저 밑까지 내려가. 이거 그냥 혼자 가, 밥 먹어, 그러면. 혼자 막 막국수 먹고, 콜라 먹고, 김치랑 먹어. 염분이 다 빠졌겠네, 오늘. <laughs> 하지 마.